사장보다 연봉이 높다는 건 이게 뭡니까 이게?
작년, 재작년에 그 고액 연봉을 받게 됐었어요. 영업부서는 이 특진 제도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보통 최소 기한을 2년으로 두고 예를 들어서 차장에서 과장을 가기 위해서는 700대, 그다음에 차장에서 부장을 가기 위해서는 900대, 이 대수를 빨리 달성하게 되면 그때
뭡니까? 에?
특진이.
특진이 되는데 제가 과장에서 차장으로 2년 만에, 차장에서 부장으로 2년 만에 아마 최단기 기록.
와! 몇 대를 파셨다고요?
그럼 총 1,600대를
뭐 2년 안에 거의 1000대 가까이 판매를 넘겼으니까.
1년에 365일이면 사실 쉬는 날 빼고 거의 하루씩 팔아도 365대인데 이게 1년에 500대씩 막 이런 게 가능합니까?
그렇죠. 이게 수치상으로 보면 저도 불가능한 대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면서 누적된 고객이 고객을 소개하고 이런 과정이 되풀이되는 과정 속에서 보면은 500대가 아니라 600대도 충분히 가능하더라.
야, 그러면 하루에 많이 팔 때는 몇 대를 팔아보셨습니까?
뭐 물론 그 대수의 수치상으로는 뭐 수십 대도 판 적도 있죠. 뭐
하루에요?
하루에요?
예, 대량으로 이렇게 판매도 있었는데 제 개인적으로 이 1대1 판매를 했을 때는 하루에 9대를 판 적이 가장 많이 팔았습니다.
1대1인데 9대요?
예.
사실 우리나라에서 제일 자동차를 많이 지금까지 판매하셨대요. 몇 대를 판매해요?
제가 여기 인터뷰를 온다고 해서 어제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어제 날짜로 12,705대를 팔았습니다.
12,705대.
예.
와.
12,705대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 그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차 판 사람이 또 있다면서요.
그분이 아마 그 조 지라드라는 분인데 통계가 13,001대를 판 걸로 이렇게 기록이
그럼 이게 얼마 차이가 안 나네요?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전설적인 조 지라드의 판매 대수를 넘어서 보고 싶은 게 욕심입니다.
야.
아니, 그 사실 2003년부터 지난해까지 17년 연속 전국 판매왕에 뽑혔. 이야, 아니 17년을 이게 아니 그 판매왕으로 선정된 포상도 좀 굉장히 뭐 대단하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렇습니다. 뭐 저희 현대차 그룹만 하더라도 1, 2, 3등에게 자동차가 한 대씩 주어지는데, 예, 매년 매해 4,000대를 팔면은 그랜드마스터라 그래서 우리 당사에서 최고급 세단을 한 대 또 별도로 주고요.
자동차가요? 매해요?
그래서 그 자동차를 받은 대수는 제가 아마 10대에서 15대 사이 때 그다음에 8,000대를 넘어서면은 그레이트 마스터라고 해서 포상금으로 현금을 5천만 원.
자동차에서 국내 자동차 업계 최초로 8,000대 판매를 달성한 판매왕 그레이트 마스터가 등장했습니다.
이제 10,000대를 넘어서는 경우에는 아직 사람이 없어서 포상 기준이 안 정해졌습니다. 사장님 보고 계시다면은 10,000대 시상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오, 아유.
아, 어?
이거 뭐야?
뭐야? 뭐 이렇게? 유퀴즈?